원희룡 후보 여쭤보겠습니다. 지난 일 차 토론에서 선관위 요청 때문에 앞으로 네거티브 같은 거 하지 않고 정책 선거하겠다고 약속을 여러 번 하셨죠. 어, 그랬는데 그 이후에 네거티브를 계속 하고 계세요. 어, 오늘의 입장은 어떤 것인지 짧게 말씀해 주십시오.
네거티브가 아니라 검증입니다. 당신은 비전과 능력의 경쟁으로 전환하자고 어, 제가 모든 것을 져주는 한이 있더라도 그런 방향으로 이끌려고 했습니다마는 손뼉도 서로 마주쳐야 소리가 나는 법입니다. 우리 당원들은 진짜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가짜를 벗겨내기 위해서 치열한 검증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제가 어, 예, 알겠습니다. 생각이 바뀌셨네요, 하루 만에. 어, 그럼 먼저 이거 여쭤보죠. 본인 입으로 제 가장 가까운 가족 처를 말하는 건데요. 공천에 개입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
어, 같은 내용이 씨비에스에 오월 달에 이미 보도가 된 바가 있습니다.
아니죠. 그런
툭하면 어, 정정보도 청구하고 고발하고 하시는 분께서 이에 대해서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어, 저는 그 이, 우리 국민의힘 그리고 그 우당이었던 국민의 미래에서 도저히 한동훈 우리 위원장의 가족을 포함한 주변 인물들, 측근들의 관여를 빼고는 설명할 수 없는 공천이 자행됐기 때문에 네,
자, 좋습니다. 자, 그러니까 씨비에스에, 씨비에스에서 나온 뉴스가 원희룡 후보가 제 가족이 공천에 개입했다고 인터뷰를 육성으로 한 근거네요. 그렇습니까?
전혀 아닙니다. 다른 근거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뭡니까? 말씀해 주세요.
아, 지금 이 자리에서요?
그럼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바로 가게 되면요.
지난번에도 말씀하셨죠.
바로 예, 저기 말 자르지 마시고 좀 들어보세요.
예. 말씀하세요. 말씀하십시오. 제 가족에 관해서 지난번에 이미 말씀하신다고 했잖아요.
예, 예. 제 이야기 할 테니까 끝나고서 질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말씀해 주세요. 제 가족에 관해서 제 가족 공천.
말씀하시는 중에 자꾸 끊으면 제 말이 제대로 전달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제가 주도권이니까요. 시간을 쓰지 마시고 말씀해 주세요.
아, 제 끊지 말아주세요. 아시겠죠? 흥분하지 마시고.
예. 원희룡, 원희룡님 지금 오늘 좀 작정하고 나오신 것 같은데 좀 천천히 합시다.
자,
예.
아, 끊지 마시라니까요.
예, 예.
네.
예.
어, 제가 지목을 하겠습니다. 그 이모 서기관, 전 서기관, 그리고 강모 변호사, 어, 그리고 또 몇 어, 현재 비례 의원들도 계십니다. 중간에 명단이 바뀌기도 했고요. 또 현재 에, 비례대표를 하고 계신 분들도 있는데 이분들이 들어간 그 기준과 절차에 대해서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때 공천 심사를 했던 그 다섯 명.
후보님, 제가 이제 아까 제 주도권이니까.
예.
그러니까 제 처가 관여한 게 어느 부분이죠?
예, 그래서 당시에 비례대표는 우리 당의 선거 전략의 핵심이고 당의 상징입니다.
아니, 제, 제 처가 관여된 게 어떤 부분인지 말씀해 주셔야죠.
제가 특정인은 아직 지명하지 않았습니다. 여러 명 중에 관련, 그와의 관련을 피하고는 도저히 설명이 될 수 없는 중, 매우 중요한 합리적인 의혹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고요. 지금 제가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얘기하면 우리 다 가까운 분들인데 뭐 증거 조작하실 겁니까? 다 부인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객관적인 당무감찰을 통해서 밝히자.
자, 자, 그만두시, 그만하시고요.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냥 아무런 근거 없이, 어, 아무런 그런 근거 없이 말씀하시는 건데, 저는 오히려 김의겸 씨는 녹음이라도 틀었어요.
저는 당무감찰을 하면 다 밝히겠습니다.
저는 원희룡 후보가 김의겸 후보보다 더 못한 것 같아요. 그냥 던져놓고 다음 넘어가고 다음 넘어가고. 아, 이런 식의 구태 정치 정말 그만둬야 한다라고 생각을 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거짓말로 몰고 가는 게 구태입니다.
자, 나경원 후보님.